고령화 인구 증가, 평균 수명도 증가, 어르신의 인구가 증가. 어르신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바로 바로 노인성 질병입니다. 그중 가장 많이 앓고 계시는 질환인 치매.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치매란 뇌가 퇴행해서 단순한 신체 능력의 저하가 아닌 인지 저하 및 성격의 변화가 나타나는 그런 질환을 말합니다. 치매를 앓고 계신 어르신들은 가정에서 케어가 굉장히 힘드시기에 많은 보호자분들께서 전문 케어센터의 도움을 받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일반 주간보호센터와 치매 전담형 주간보호센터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일반 주간보호센터, 세면, 목욕, 구강 청결 도움, 식사 도움, 화장실 이용 도움, 간단한 건강체크 및 영양관리, 시설 내 외부 강사가 주도를 해서 신체적, 인지적 기능 유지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 진행, 프로그램들을 주로 진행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치매 전담형 주간보호센터는 기존의 주간보호센터에 더해서 치매 전담실이라는 것을 추가로 설치합니다. 치매 맞춤형 프로그램을 실시해서 또 프로그램 관리자를 배치를 해서 보다 안정감 있는 환경에서 맞춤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주간보호센터입니다. 치매 전담형 주간보호센터의 이용 조건은 누구나 이용을 할 수가 없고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에 해당하는 어르신이 이용 가능하십니다. 의사소견서에 치매 상병이 기재되어 있는 경우에, 그리고 최근 2년 이내에 치매 진료 내역이 있는 2등급에서 4등급 어르신, 5등급 어르신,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 어르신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치매 전담형 주간보호 이용할 수 있고요. 인력 배치의 차이도 있는데요. 어르신 케어에 보다 힘써야 되기 때문에 일반 어르신보다 요양보호사 선생님 배치가 차이가 납니다. 일반 주간보호센터 같은 경우에는 요양보호사 배치가 어르신 7명당 1분인데요. 치매 전담형 같은 경우에 요양보호사 배치가 어르신 4명당 1명, 이렇게 많은 인원수를 배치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예, 많은 부분들이 좀 차이가 나는데요. 일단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뭐 수익 구조나 이런 부분들도 많이 궁금해하시죠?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따 얘기하기로 하고요. 치매 어르신과 계약하기 위해서는 치매에 대한 특성과 이에 대한 전문적인 대처 그리고 케어 요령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치매 전문 교육 이수는 필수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장단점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치매를 전담해서 케어하는 주간보호센터 같은 경우에는 홍보시 강점이 될 수 있겠죠. 치매 어르신 센터 이용 시보다 전문적인 서비스, 치매 케어가 가능하다. 그리고 맞춤형 서비스 가산 점수가 거의 뭐 대부분 들어가 신청할 수 있게 되어 있죠. 근데 이제 단점 같은 경우는 뭘까요? 치매 어르신 위주로만 먼저 계약을 많이 받다 보니까 3, 4등급의 어르신을 놓치는 경우가 많죠. 예, 특화성은 있지만 아직 치매 전담형이 아직 수익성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국가보조금이 아직 크지가 않아서 지금 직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갑자기 어르신이 빠졌을 때 직원 월급 충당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치매 전담형 주간보호센터는 필수사항이 아니고 여러분의 선택사항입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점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그래서 그 부분이 댓글이 달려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심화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들을 찍을 때 여러분들이 좋아요만 하나 눌러주셔도 정말 큰 힘이 돼요. 예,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더 좋고요. 네, 오늘은 치매 전담형 주간보호센터에서 아주 기본적인 사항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예, 어떠셨나요? 예, 저는 굿케어의 천천박사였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